창세기5장. 인류의 족보는 이러하다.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본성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다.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 곧 온 인류에게 복을 주셨다. 아담은 백서른 살에 자신을 꼭 닮은 아들, 그 성품과 모습이 자신을 빼닮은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했다. 셋을 낳은 뒤에 그는 팔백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. 셋은 백다섯 살에 에노스를 낳았다. 에노스를 낳은 뒤에 그는 팔백칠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. 에노스 아흔 살에 게난을 낳았다. 게난을 낳은 뒤에 그는 팔백십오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고 죽었다. 게난은 일흔 살에 마할랄렐을 낳았다. 마할랄렐을 낳은 뒤에 그는 팔백사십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고 죽었다. 마할랄렐은 예순다섯 살에 야렛을 낳았다. 야렛을 낳은 뒤에 그는 팔백삼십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. 야렛은 백예순두 살에 에녹을 낳았다. 에녹을 낳은 뒤에 그는 팔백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. 에녹은 예순다섯 살에 므두셀라를 낳았다. 에녹은 늘 하나님과 동행했다. 므두셀라를 낳은 뒤에 그는 삼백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. 에녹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거나 어느 날 홀연히 사라졌다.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. 므두셀라는 백여든일곱 살에 라멕을 낳았다. 라멕을 낳은 뒤에 그는 칠백팔십이 년을 더 살았다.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고 죽었다. 라멕은 백여든두 살에 아들을 낳았다. 그는 아이의 이름을 노아라고 하고 이렇게 말했다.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땅을 일구는 고된 일에서 우리를 쉬게 해줄 것이다. 노아를 낳은 뒤에 그는 오백구십오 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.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년을 살고 죽었다. 노아는 오백 살에 셈과 함께 야벳을 낳았다.